다음은 이제 선발 관리입니다. 선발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선발하는 기준이 되는 선발 도구입니다. 선발 도구는 132쪽 신뢰성, 타당성, 효율성, 형평성 이렇게 네 가지를 갖추어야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하고 우리 종종 출제되는 좀 중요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PT에 제시된 1종 오류와 2종 오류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선발을 할 때 이제 종종 오류가 발생하는데 1종 오류의 경우에는 채용이 되었을 경우에는 만족할 만한 성과를 낼 수 있는 지원자가 이제 시험이나 면접에서 불합격이 되는 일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충분한 능력을 가진 이제 지원자가 합격하지 못하는 일을 이제 1종 오류라고 합니다. 2종 오류는 이제 채용이 되었을 경우에는 만족할 만한 성과를 낼 수 없는 지원자가 시험과 면접에서 합격되는 일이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이는 능력이 없는데 면접에서 합격하여 채용되는 경우의 오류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가 종종 출제되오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발 도구의 합리적 조건을 각각 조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뢰성은 다른 말로 일관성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적용을 하여도 동일하게 일관적인 결과가 나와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타당성은 얼마나 정확히 측정하고 있는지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 다음 효율성은 비용 대비 수익으로 효율적으로 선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형평성은 모든 지원자에게 같은 기회를 부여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이제 선발 도구입니다. 선발 도구에서 중요한 것은 면접의 유형입니다. 면접은 구조화, 비구조화, 준구조화로 일단 나눌 수 있습니다.
구조화의 경우 한번 교재 133쪽에 나와 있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준비된 질문 항목에 따라 면접자가 피면접자에 대해서 질문하는 방식으로서 이미 정해진 동일한 순서대로 동일한 질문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원자의 배경이나 지식, 태도, 동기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비구조화된 면접은 자유롭게 이제 질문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구조화와 달리 노련한 면접자에 의해서 실시가 되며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준구조화 면접은 이 두 가지가 섞어져 있는 면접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질문의 경우는 구조화 면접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추가 질문을 자유롭게 해서 이제 하는 방식을 준구조화 면접이라고 합니다. 뒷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뒷장에 보시면은 134쪽 스트레스 면접이 세 번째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자주 면접이라는 유형입니다. 는 조절 및 이제 인내도를 관찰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일부러 지원자를 무시하는 등의 행동을 하는 면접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줬을 때 이 면접자의 태도가 어떠한지 관찰하고 그에 해당하는 점수를 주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제6절 배치 이동입니다. 배치란 이제 직무를 수행할 사람과 수행할 직무를 일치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채용한 직원에 대해서 어느 곳에 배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곳으로 이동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배치 및 이동에서 중요한 내용은 지금 135쪽에 나와 있는 적정 배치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적정 배치의 원칙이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적재적소주의입니다.
배치한다 라는 의미로 근로자가 필요하고 있는 능력과 성격 등의 면에서 최적의 지위에 배치되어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하는 원칙을 적재적소주의라고 합니다. 그 근로자가 충분히 자기 실력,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배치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인재육성주의입니다. 사람을 소모시키면서 사용하지 않고 성장시키면서 사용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인재를 육성해야 한다라는 원칙입니다. 마지막 균형주의입니다. 균형주의는 단순히 특정인만을 이제 적재적소를 고려할 것이 모든 사람 평등하게 이제 고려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직무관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직무관리의 의의입니다. 조직 구성원의 직무를 분석하여 직무 내용을 파악하고 이를 기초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인력 요건을 확정하여 직무 간 관계 구조를 설정하는 활동을 이제 직무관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무관리의 절차는 첫 번째 직무 분석, 그 다음에 직무기술서를 작성, 다음 직무명세서를 작성, 마지막으로 직무의 상대적 가치를 판단하는 직무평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관리 용어가 이제 가끔 출제가 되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것은 과업부터 직종 요 5가지입니다. 지금 하단으로 내려갈수록 더 큰 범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커다란 개념이라는 뜻입니다. 과업은 목표를 수행하기 위해 이제 하나의 명확한 작업 활동을 의미하고 직위는 그보다 더 높은 것, 과업들의 집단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직무의 경우 직위들의 집단, 직군은 직무들의 집단, 직종은 직업이라고도 하면서 이제 직군들의 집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의미를 살펴보면서 어떤 게 이제 해당 용어의 정의를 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 그래서 직무 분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분석은 인사관리의 기초정보를 제공하고 직무기술서와 직무명세서를 작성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은 138쪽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근로자 채용, 배치, 이동, 승진 등 고용관리의 합리화를 위해서 직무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근로자의 교육 훈련 및 능력 개발의 증진을 위해서 직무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3번 직무평가의 기초자료로 활용된다라는 것입니다. 4번 업무 분담의 적정화를 하기 위해서 직무 분석을 하게 됩니다. 5번 직무 중심의 조직 설계 및 업무 개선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직무 분석입니다. 마지막 6번 산업 안전관리의 기초가 되는 것이 직무 분석이겠습니다. 그래서 직무 분석의 방법과 절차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관찰법입니다. 관찰법은 있는 그대로 이제 직접 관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장점으로는 정확히 우리가 직접 관찰을 했기 때문에 직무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고, 단점으로는 직무 분석자, 그 관찰자의 주관이 개입되거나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이 단점입니다. 면접법은 직무 분석자가 이제 근로자나 감독자와 면접을 통해서 직무를 파악하는 방법으로, 장점은 역시 정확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지만 단점은 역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것이 단점입니다. 질문지법입니다. 이는 표준화된 질문지를 작성해서 이제 근로자에게 배부한 후 스스로 기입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정보를 신속하고 빠르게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은 이제 질문지를 받은 근로자가 그 질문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오해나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 게 단점입니다.
워크 샘플링법이 네 번째 나와 있습니다. 이는 전체 작업 과정 동안 무작위로 관찰을 해서 직무 행동에 대한 정보를 얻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장점으로는 여러 직무 활동을 동시에 기록함으로써 전체적으로 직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으로는 그 성과가 눈으로 보일 때, 외형적일 때만 적용 가능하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리고 종합적 방법이 있습니다. 위에 네 가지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종합해서 장점은 살리고 단점을 제거하는 방법을 종합적 방법이라고 합니다. 업무일지 분석법입니다. 이는 직무수행 담당자에게 일정 기간 동안 작업 일지를 작성하게 해서 우리 일기 쓰듯이 일기를 작성하게 해서 직무 분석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법은 직접 그 직무 분석자가 그 일을 수행해보고 그 경험에 의해서 이제 직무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기타 작업 기록법, 중요 사건법, 임상적 방법 이런 것들이 있으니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직무 분석 이후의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분석을 한 이후에 두 가지 서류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직무기술서입니다. 직무기술서는 138페이지에 4번 첫 번째 괄호 나와 있습니다. 직무 분석을 통해서 직무 수행과 관련된 과업 및 직무 행동을 일정한 양식의 기술한 보고서로서 직무 그 자체를 기록한 것을 의미합니다. 직무 그 자체를 기록했다가 여기에 직무 그 자체 이렇게 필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세서는 이제 인적 요건을 포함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인적 특성을 중심으로 이제 기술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둘의 차이점을 잘 알고 비교해서 내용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직무기술서는 그 직무 그 자체를 기록해 놓은 것이고, 직무명세서는 조건, 일에 비중을 두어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 두 가지 서류를 작성해 보았다면 다음 직무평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직무평가는 직무기술서, 직무명세서를 기초로 해서 이제 이루어지며 그 직무의 가치를 정하는 방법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평가에서 중요한 것 역시 그에 해당하는 방법들입니다. 그 직무 그 자체를 판단하기 위한 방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9번 이 계량적 방법과 계량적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비계량적 방법에는 서열법과 분류법이 있고 계량적 방법에는 점수법과 요소비교법이 있습니다. 서열법은 말 그대로 순위를 매기는 것입니다. 분류법은 분류해서 해당 등급에다가 A면 A, B면 B 이런 식으로 직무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점수법은 평가 요소를 만들어서 해당하는 점수를 만들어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요소 비교법은 가장 기본이 되는 몇 개의 기준 직무를 선정해서 그 요소끼리 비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무의 상대적 가치를 항목별로 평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는 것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140쪽에 표를 통해 직접 읽어보고 한 번 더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직무평가의 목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평가의 1차적인 목적은 직무의 상대적 가치에 따라서 기업 내부의 임금 격차를 결정하는 데 있으며, 넓은 의미로는 기업 내에 임금 체계나 구조를 확립하고 인사관리 전반에 합리화를 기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1번 공정한 임금 체계를 확립하는 데 목적을 둡니다. 두 번째, 인적자원 관리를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노동자와 사용자 간의 임금 협상을 원활하게 하는데 그 목적을 둡니다.
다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직무 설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설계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직무 설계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141쪽에 나와 있는 직무 전문화부터 직무 설계의 다양한 방법이 자주 출제가 되므로 이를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직무 순환부터 먼저 보자면 서로 다른 직무를 담당해서 이제 바꾸어주는 직무 교대 방식으로서 서로 직무를 교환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조로움 및 권태감을 없애고 능력과 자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직무 확대입니다. 단순한 작업 요소 한 가지만 작업하던 것을 관련 있는 몇 개의 작업 요소로 묶어 동시에 여러 개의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확대시키는 것이 직무 확대입니다. 세 번째, 직무 충실화입니다. 이는 단순히 직무를 구조적으로만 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직무 내용을 좀 더 어렵게 고도화하여 작업상의 책임과 권한을 늘려 좀 더 그 권한과 책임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 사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직무 충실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직무 설계 참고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순환, 직무 확대, 직무 충실화 이외에 141쪽에 나와 있는 직무 전문화부터 직무 특성 이론, 직무 교차, 압축 근무제, 변형 근무 시간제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141쪽 직무 전문화에 대해서 한 줄로 요약해 놓았습니다. 전체적인 과업을 보다 작은 단위로 분할하고 나누어 담당하도록 하여 해당 세분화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도록 하는 것이 직무 전문화입니다. 여기까지 인적자원 확보와 관련된 이론 내용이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143부터 146쪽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니다.